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보니까 이제 기존의 대본이 없는 상태에서 대본 작업과 프로덕션 연습 기간이 거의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지를 계속 검토를 하고 있거든요. 연출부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함께 만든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한 프로덕션이었던 것 같아요.
이 창작극이라는 것에 대해서 처음에는 정말 어렵게 생각을 했었어요. 어떤 거를 새롭게 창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처음에는 장난스럽게 시작을 하고 농담으로 던진 것들을 이제 제대로 살려가지고 그거를 만드니까 그게 저희들만의 색깔이 드러나니까 그게 또 창작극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창작극을 처음 해본 거였지만 되게 재밌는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매주 스토리가 새로, 새로 올라오고 또 움직임도 계속 달라져서 힘들었지만 연습 참여를 계속하면서 큰 틀을 잡아 나가고 그리고 디테일도 계속 수정해 나가면서 그걸 완성해 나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잔느와 시몽이 어머니의 유언장을 통해 자신들의 출생의 비밀과 엄마의 과거의 아픔, 레바논 전쟁의 참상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다 보니 과거와 현재의 연결점이 주요 핵심입니다. 장마다의 연결, 캐릭터마다의 연계성을 보여주는 것이 이번 리딩 공연의 목표입니다.
이번 리딩 공연을 젊은 연극제를 위한 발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번 공연을 통해서 많이 고민하고 찾아보고 시도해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